전국에 계신 싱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해외에 계신 싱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일 토요일입니다. 날씨가 오늘도 좋았습니다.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하였습니다. 역삼역에서 진행을 하였습니다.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는 동기부여를 제공해 드렸습니다만 오늘은 연령대가 맞는 분들이 참 많으셨습니다. 오늘은 사실 악순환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연령대가 많으신 분들이 이렇게 처음에는 예약을 해 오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보니까 남성분이 칠십 대도 계셨는데 원하는 연령대 잘 안 맞으셨습니다. 본인이 원하는 이상형이 있었기 때문에 말이죠. 그래서 그분을 다음으로 미뤘습니다. 또 몇몇 분들을 다음으로 미뤘습니다. 그래서 여성분들이 참 오늘 적게 나오시겠구나 그랬는데 여성 연인들이 참 많이 오셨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오십 대 분들이 상당히 많이 오셨습니다. 한 칠십 퍼센트는 오십 대 분이었습니다. 육십 대 많이 오셨습니다. 그런데 오늘 좀 잘 안 맞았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성이 십사 명, 여성이 십칠 명입니다. 그러니까 삼십일 명이 참석을 주셨습니다. 여성이 많이 나오셨습니다. 사실 여성은 정상적으로 나오셨습니다. 어쩌면 남성 의원님들이 그렇게 연락 없이 오시는 분들이 딱 끊겼습니다. 오늘은 말이죠. 그런데 잘 안 먹히는 분들이 계십니다. 어필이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남성분 분명히 제가 연령대는 직업도 좋고 오십 대 후반에 가깝습니다. 후반도 아니고 후반에 가깝습니다. 그런데 이분은 보기에는 칠십 대로 보이십니다. 그래도 여기는 말이지, 이분이 그 로펌 사무소에, 변호사 로펌 사무소에 사무장이십니다. 그런데 모자를 쓰고 또 무슨 잠바 입고 그러시니까 말이죠. 또 술을 잘 드시는 것 같습니다. 연령이 상당히 많아 보이십니다. 어떻게 보면 이십 년은 더 들어 보이십니다. 사실입니다. 제가 말씀을 못 드렸습니다만 거기서 미팅을 시켜드리는데 여성분들이 한 번은 안 쳐드렸는데 여성분이 저 저하고 안 맞는 것 같아요. 일어나시더라고요.
또 어떤 여성연님도 남성분을 이렇게 소개해드리면 저하고 안 맞는 것 같아요. 잘 안 맞더라고요. 참 이상하다, 이상하다. 누구나 본인은 다 이렇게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참 애를 먹었습니다. 그러니까 어필이 안 되면 곤란합니다. 우리 회원님들 비주얼은 정말로 중요합니다. 물론 경제도 중요합니다. 그런데 경제고 뭐고 다 필요 없어요. 저는 그래도 어느 정도 비주얼이 마음에 들어야지. 돈이 있으면 뭐합니까? 돈이 있으면. 그것도 맞는 얘기입니다. 인물이 좋으면 뭐합니까? 개털입니다. 돈도 없고. 그것도 맞는 얘기입니다. 그러나 처음 볼 때는 그래도 인물이 좀 있어야 됩니다. 어느 정도 평균치는 받쳐줘야 됩니다. 어느 여성연님이 본인도 육십 대 후반 칠십이 다 됐습니다. 동갑이십니다. 남성도 칠십이 다 되셨습니다. 그분 먼저 미팅을 하셨는데 어떻게 했냐고 그랬더니 돌아서서 가는데 할아버지 같아요. 할아버지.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어요. 그래서 지금 본인도 비슷한 같은 나이인데 본인도 그렇게 보입니다. 남성연에게 제가 물어봤습니다. 그랬더니 아이고 그분은 말이죠. 얼굴이 무슨 고양이 주름인가 뭔가 있고 할머니 같아요. 할머니 같아요. 또 그분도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것이 참 안 맞습니다. 그분은 이분한테 할아버지 같다고, 이분은 그분한테 나이가 더러 보인다고 할머니 같다고 그러고, 그것이 안 맞습니다. 그것이 서로가 그러니까 그것이 문제입니다. 요즘에는 말이죠. 짐승이 있죠. 짐승. 개들도 그렇고 고양이도 그렇고 저희들끼리 이렇게 연애를 하거나 노는 것도 비주얼을 봅니다. 비주얼. 이 반려견 있죠. 강아지가 깨끗하게 샴푸로 그렇게 목욕을 시키고 샴푸 뿌려주고 립스틱 발라주고 그러면은 상대방이 엄청 좋아합니다. 꼬리치고 나 좀 만져줘. 나 좀 나한테 와줘. 우리 만나자. 친구하자. 개들도 그렇습니다. 고양이도 그렇습니다. 한쪽은 꼬질꼬질하고 잘생겼죠. 꼬질꼬질한 놈이. 한쪽은 못생겼습니다. 여자인데 정말로 못생겼습니다. 그런데 단 한 가지, 남자가 잘생긴 고양이인데 목욕도 안 시키고 좀 지저분했습니다. 그러니까 그 여자 고양이가 가서 퀵퀵퀵 냄새 맡고 이렇게 보더니 아이고 싫다고 그러고 그리고 도망갑니다.
이것이 현실입니다. 그런데 여기 오면서 뭐 헛바지 같은 거 입고 뭐, 뭐 모릅니까? 그, 그 무슨 잠바 같은 거, 그 그런 거 노가다복 같은 거 입고 또 거기다 모자까지 쓰고 그러니까 안 되는 것입니다. 우리 남성현님 오늘 오십 대 중반 넘었습니다. 오신다고 그러길래 오늘 해드릴 분이 없다고 그랬습니다. 나이대는 맞습니다. 그런데 미팅을 해주려고 그러면 안 됩니다. 제가 화면상으로 이렇게 방송으로 제안을 드립니다. 가발을 하세요. 가발. 가발만 해도 상대방들이 그 비호감은 없어질 것입니다. 잘생겼죠. 그런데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머리가 하나도 없습니다. 그것도 그렇고 또 얼굴이 표정이 그냥 굳어 있습니다. 웃지도 않고 화내지도 않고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미팅을 한 번도 못 해줬습니다. 같은 나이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. 오늘 처음 참석 주신 위원님들이 꽤 많으셨습니다. 여성 위원님들이 말이죠. 그런데 잘 안 됐습니다. 그리고 어느 여성 위원님 왔다가 그냥 가셨습니다. 아마 아는 사람이 있어서 아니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가신 것 같습니다. 이분은 저희 모임에 한 번도 안 나오신 닥터가 계십니다. 닥터. 그분하고 며칠 전에 미팅을 시켜드린다고 하였는데 문자를 남겨놨습니다. 참 그 여성님 정말 점잖고 착하고 또 여기 오시는데 인물도 괜찮고 그래도 이렇게 가끔 안 돼도 이렇게 찾아오시는데 제가 문자를 넣어 드렸습니다. 그리고 오늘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립니다. 비주얼은 정말로 중요합니다. 중요합니다. 동물도 비주얼을 본다는 것을 모르셨죠? 봅니다. 제가 그 전에 그 승마를 좀 했습니다. 승마를 하는데도 그 승마 말까지도 서로가 싫으면 냄새도 안 맡으려고 합니다. 그리고 사람이 마음에 안 들면 이 말도 거부를 합니다. 그만큼 비주얼이라는 것은 중요합니다. 싱글 가족 여러분, 우리가 그래도 내 인생에 팔려져 아니면 이성 친구를 만나려고 옵니다. 요즘 젊은 애들 옷들 잘들 입고 옵니다. 그런데 젊은 애들은 아무거나 입어도 잘 맞습니다. 근데 우리가 나이가 들면 다 표정도 어둡고 머리도 까지고 술 좋아하면 술살이 붙습니다. 그러니까 십오 년, 이십 년은 더 들어 보입니다. 그것을 커버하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오늘 오셔가지고 잠바 입고 모자 푹 쓰고 뭐 로펌에 뭐 로펌의 사무장이 뭐고 로펌 변호사면 뭐합니까? 절대 그 모습으로는 미팅이 안 됩니다. 이것이 저의 딜레마입니다. 어쨌든 그렇습니다. 요즘은 말이죠. 칠십 대 여성분들도 비주얼 많이 봅니다. 남성분들 비주얼 웬만해서 쳐다보지도 않습니다. 세상이 이렇게 변해가고 있습니다. 안타깝습니다. 우리는 늘 우리가 이성이 있는 만큼 이성으로서 이성의 만남을 추구합니다. 만남이라는 것은 능동형과 피동형이라는 것이 서로 다르지만 말이죠. 어느 쪽이 만남이라는 이성에게 적극적 선함을 이렇게 부여할 수 있는가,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만 이성 만남이라는 것은 서로 다르지 않습니다. 누구나 만남이라는 대상에서는 다 동일합니다. 능동형이든 비동형이든 그렇습니다. 동물들도 비주얼을 보고 아니면 돌았습니다. 경제력이야 저들이 뭐가 있겠습니까? 경제력인 주인의 경제력을 보겠죠. 그렇지만 비주얼이 마음에 안 들면 다 싫어합니다. 얼마나 비주얼이 중요한 것인지. 우리나라가 이 선진국으로서 비주얼이 끝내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는 선진국 도열에 들어섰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더욱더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에디정이었습니다. 다시 신선한 방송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